Hello everybody, 안녕하세요, 치오입니다. 앞으로 발하임 패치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업데이트, Hearth and Home인데요. 무슨 뜻이냐면 앞으로 건축에 대한 내용입니다. 기타 제작, 건설, 가구 추가될 예정이며 집안에서도 더 활동할 수 있게 한다고 제작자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음식 레시피 추가와 요리 작업대 등등 더 나온다네요. 그렇다면 씨앗도 추가되겠죠? 두 번째 업데이트, Cult of the Wolf입니다. 새로운 모험하는 경험과 전투가 추가될 예정이며 제목에 늑대 써있는데 늑대는 설산에 있는 거 보니 설산 쪽에도 더 추가될 것 같네요. 그 외 설산 가다 보면 지하 타워처럼 되어 있는 그런 걸 던전으로 만들려나 기대가 되네요. 세 번째 업데이트, Ships and the Sea입니다. 배 custom 꾸미기가 나오고 바다도 조금 더 환경 설치한다고 하던데 설마 크라켄 보스 나올까 두렵네요. 아니면 상어 추가라도 스릴감 있고 재밌을 것 같기도 하네요. 바다에 공간 널려서 추가한다고 하는데 앞으로 뭐가 추가될지 기대가 됩니다. 네 번째 업데이트, Mistlands입니다. 미스트랜드는 한국어로 안개지대, 새로운 지역이며 지금도 가볼 수도 있는 곳입니다. 다만 가도 거미줄밖에 없겠죠. 새로운 환경, 새로운 몹들, 템들, 자원, 그리고 보스와 미니보스까지 이번 년에 추가될 예정이라 엄청나게 기대가 되는데요. 그리고 어, 총 아홉 개 새로운 지역과 보스도 총 아홉 마리로 될 거라네요. 만약 거기에 이미 새롭게 집을 지었는데 나중에 지역 추가되면은 그대로 잘 있게끔 노력해 본다고 하네요. 아마 근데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가서 대충 볼 수 있는 지역, 잿가루지대, 복부 심층 지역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추후에 나올 새로운 무기, 어, 그런 것도 다 나오니까 엄청나게 기대가 됩니다. 저번에 칠십 퍼센트 정도 기초는 완성했다고 했고 전체적으로 컨텐츠로는 오십 퍼센트 정도 완성했다고 하네요. 일단 제가 생각한 건 삼월에서 사월 사이에 첫 큰 업데이트 되고 유월에서 칠월쯤에 두 번째 업데이트 되고 구월에서 십일월쯤에 세 번째 업데이트가 되고 십일월에서 십이월은 마지막 업데이트로 예상해 봅니다. 게임 회사에 총 다섯 분만 일하다 보니까 인내심 가져야 될 것 같네요. 일단 앞으로 업데이트 많이 기대해 주시고 다들 좋은 발하임 모험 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영상이 마무리가 됐는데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